삼성전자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월 이십일일자 투자 이슈 포인트 짚어드릴 세력버스입니다. 이번에 대만에서 엔비디아 젠슨황 씨이오가 참석을 하는 컴퓨텍스 행사에서 삼성전자에 대한 언급이 없자 시장의 실망감 때문에 주가가 밀리기는 했지만, 우리가 지금 삼성전자에 대해서 정확히 바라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나온 뉴스들 굉장히 마음에 안 드시겠지만 핵심을 짚어보자면은 결국에는 대만의 티에스엠씨가 반도체 가격, 파운드리 가격을 삼십 퍼센트 인상하기로 했고, 젠슨황이 여기에 초점을 맞췄거든요. 그래, 티에스엠씨는 기술이 고급이니까 그 정도 가격을 더 받아도 돼. 엔비디아만 비싸게 파는 게 아니고 티에스엠씨가 다른 많은 기업들의 가격을 단체로 올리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사실 삼성전자가 반도체 가격이 올라가면은 주가가 올라갔었지 않았나요? 우리가 작년에 삼성전자를 매매했을 때 혹시 기억하시는 분들 있습니까? 작년에 이 분기 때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반도체 감산을 했었어요. 반도체 감산을 통해서 디램 가격이 올라가가지고 삼성전자 실적이 잘 나올 거에 대한 기대감으로 상승을 했었거든요. 삼성전자는 이러한 투자 아이디어가 시가총액 삼백억, 사백억 할 때 수익을 안겨주는 열쇠가 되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한테 당시에 그 재료로 매수를 유월 달에 하자 그래서 칠월 십일 부근에 매도를 했다면은 어, 삼성전자 아이디어를 굉장히 좋게 가져가는 사람이라 오월 이십일일에 대해서도 제가 아이디어를 드리면 돈을 벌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예전 영상을 한번 가져와 봤는데 이십사 년도 유월 달에 투자 아이디어를 한번 볼까요? 제가 구독자분들과 당시에 칠월 십일까지 주가가 올라간다면서 주가가 상승한다고 했었습니다. 실제로 칠월 십일 부근에 제가 뭐라 그럽니까? 주가가 빠지죠. 화살표 지표가 있는데 주가가 왜 빠지는지를 알려드리면서 세력의 이탈을 알려드리곤 합니다. 그런 식으로 그 전에도 매수하고 매도하는 이런 자리들에 대한 기준을 이 화살표 지표로 매도를 진행했던 사월 달이라든지 그 다음 있었던 칠월 달에 이 화살표 지표 때 매도를 했다든지, 그쵸? 칠월 십이일 날, 그 다음에 우리가, 어, 최근에 이월 이십오일 날 화살표 지표 때 매도를 전고점이라서 했다든지, 아니면은 최근에 삼월 이십팔일 날 단기 고점 뜨고 주가가 떨어진다고 삼월 이십팔일 날도 매도를 했었던 거 혹시 여러분들 영상 보셨나요? 자, 주가가 떨어질 거를 맨날 맞추는 사람이 있다면 어떤 사람이겠어요? 주가가 떨어질 거를 이렇게 맞출 수 있는 사람이면 매수를 잘하는 사람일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여기서 매수했던 것과 여기서 매수했던 것, 작년에 매매했던 거를 잠깐 한번 보여드려 봤는데, 그러면은 이렇게 주가가 떨어질 거에 대해서 대비해서 매도했던 거 말고 지금 방송하는 이유도 아셔야겠죠. 제가 동그라미를 세 개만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동그라미 이월달, 이 번 동그라미 삼월달, 그리고 삼 번 동그라미 오월달, 이 동그라미 세 개에 대해서 언급을 잠깐 드리고 세모 하나 그려놓을게요. 요거를 어떻게 설명을 드릴 거냐면 봅시다. 제가 이월 삼일 날 구독자분들한테 확실히 올라갈 거라면서 이월 오일부터 매수하자고 합니다. 이때부터 주가가 올라갔다라는 거 아실 거고, 올라가서 매도를 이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생겼던 거죠. 그 다음에 삼월 달에 매수해서 수익을 보면은 또 화살표 때 매도했던 우리 삼월 말에 이런 화살표 지표 때 매도를 할 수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오월 구일 날 예언을 한번 하면서 급등할 거라고 예언을 하는데, 자, 급등은 했어요. 오월 구일 날 급등한다 했고 진짜로 급등을 했어요. 이제부터입니다. 이제부터. 이 세모 자리는 뭐냐면 여러분들 동그라미처럼 동그라미 친 자리가 백 점짜리 캔들이에요. 오늘 자리가 구십오 점짜리 캔들입니다. 여러분들 과거에 최저점에서 매수를 못해서 아쉬웠던 분들 계십니까? 이미 여러분들은 삼성전자 주주시어서 제 방송을 검색해서 오신 분들은 많겠으나 감히 말씀드릴게요. 혹시나 제가 보여드린 A, B, C, D 같은 자리가 부러우시면은 이번 자리, 이번 기회에 추매 한번 해보시는 게 어때요? 저부터도 추매를 해서 내일부터 추매를 더 해가지고 주가가 올라가는 거를 증명해 보일 것이며, 삼성전자는 제가 최근에 일 년 정도 매매했던 걸 잠깐 보여드려 봤는데, 매수하고 매도할 때 구독자분들한테 매수 매도를 이때 하는 거다 하면서 영상을 찍어서 올리죠. 이 다음에 주가가 정말로 제가 말한 대로 올라가서 제 실력이 증명이 되면은 화살표 지표 같은 이런 공통적인 날 세력들이 매도해서 뜨는 신호거든요. 삼성전자는 세력주예요. 그 누구보다 세력을 많이 타기 때문에 세력이 매도하면 죽었다 깨어나도 못 올라가기 때문에 화살표 지표가 나오면 제가 삼성전자를 매도해야 됨을 알기 때문에 매도하시라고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릴 거예요. 그날 상황의 심각성을 아시고 저랑 같이 매도 한번 해봅시다. 그걸 통해서 얻어가는 건 뭐냐면 옛날처럼 구만 원대 매도하는 게 아니고 당장 갈 수 있는 가격에서 매도해서 손실인 분들도 있겠지만 매도하자는 자리가 매도를 해서 주가가 진짜로 떨어지면 다시 매수했을 때 어떤 게 좋냐? 비싸게 팔고 싸게 사면은 주식수가 늘어요. 여러분들 육만 원에 팔고 오만 원에 샀다고 칩시다. 주식수가 십오 퍼센트 늘죠. 그렇게 매매하는 게 지금 삼성전자의 가장 중요한 매매 규칙입니다. 저랑 같이 매도를 화살표 때 하실 분들 계십니까? 지금 제가 구독자가 왜 이렇게 많은지 이제야 알겠죠. 그쵸? 이제 삼성전자는 쌍바닥을 통해서 주가가 올라갈 것이며 재료는 주식에 대한 소각과 자사주 사조 원을 더 사겠다는 발표가 있을 겁니다. 그걸 통해서 여러분들과 저는 돈을 벌 텐데요. 한번 매도 자리 때 같이 팔고 다시 사 보실 분들은 제 휴대폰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타점 때 올려드리는 영상 말고도 제가 사고 팔 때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한번 팔아봐요. 제가 삼성전자 팔 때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구독자분들한테만 드리는 이 혜택은요, 더 좋은 게 하나 더 있습니다. 얼마에 단기적으로 올라갈지 가이드도 드려서 기왕 올라갈 거 싸게 팔면은 시작 전부터 팔면은 후회되잖아요. 그래서 얼마까지 올라갈지도 대략적으로 알려드릴 테니까 방송 꾸준히 보러 오시면서 자세한 디테일은 맞춰가도록 하겠습니다. 화살표 지표가 나오면 팔아야 되니까 디테일은 화살표 지표에 집중하시면 되겠죠. 아시겠죠? 그래서 이 매매법을 따라오려면 세력의 매수와 매도 신호에 대한 이해 그리고 이론이 좀 필요할 수도 있어요. 제가 어떤 기법으로 매매하는지 설명이 없었잖아요. 그래서 이론적인 설명을 잠깐 드릴 텐데요. 제 소개도 할 겸 잠시 들려드리고 진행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제가 방송을 이십삼 년도 유월 오일부터 채널을 개설해가지고 이때 시작을 했어요. 처음에 시작은 정말 미미했죠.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백삼십구밖에 안 나왔어요. 지금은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이만 구천사백팔십 정도가 나와요. 왜 이렇게 많이 성장을 할 수 있었을까요? 제 구독자는 현재 삼만 구천 명이 넘어가는 시점입니다. 아마 이번 주가 지나면 사만 명 넘어갈 것 같은데 제가 이렇게 성장하는 비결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니까 이번 내용 한번 집중해 보세요. 어, 예를 들면은 음, 알테오젠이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우리 채널 지금 현재 보유주 중에서 가장 수익률이 높은데 우리가 해볼게요. 자, 우리 채널에서는 알테오젠을 팔월 이십삼일 날, 작년 팔월 이십삼일이죠. 이때 사만 원대 주가에서 매수해야 된다. 왜? 알테오젠은 이런 내용들이 있다 라고 추천을 드렸는데 일부 시청자분들이 알테오젠 이렇게 좋은 기업 아니라고 안티 댓글을 너무 많이 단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다음날 방송에서 어, 팔월 이십사일이죠. 제가 이메일 내역을 보여드렸어요. 알테오젠 애널리스트한테만 나눠준 이메일을 내가 미팅 초대장을 받았다. 그걸 통해 가지고 알테오젠이 올라가는 이유를 들었다. 그 거기서 받은 자료가 이거다. 매출이 팔천구백억이에요. 요 시보다 우월한 제품을 만들었고요. 할로자임 알테오젠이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제가 그때 녹화했거든요. 녹화했던 아이알 자료를 보여드리면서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막 설명해. 그래서 사만 오천 원대 이거 지금 올라간다고 강조를 많이 했던 그 평균 방송을 할 때 문자를 보내드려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다음에 문자 알람 신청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여러분들이 지금 방송 구독과 좋아요 누르셨나요? 누르셨다면 준비는 끝났습니다. 구독자분들한테만 나눠드리니까요. 제 번호는 공일공 사사오일 오공일구입니다. 세력버스라고 한 번씩 저장을 하시고요.
구독이라고 두 글자를 제 번호로 문자를 보내두시면 문자 알람 신청은 끝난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제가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번 사봅시다 하고 방송을 할 때 여러분들이 문자를 받을 수가 있어요. 문자 보내드리는 타점은요, 간단합니다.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들이 매수 타점이 떴을 때 발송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익절하기 좋을 때 타점을 발송을 하는데 변수가 있다 그랬죠. 요거는 현재 진행 중인 거라 나중에 시간 지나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어, 뭐 이런 종목도 있다 정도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또 뭐 재밌는 게 있다면 우리 채널에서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를 상장하기 전날 이 친구가 팔월 십일 날 상장을 했습니다. 근데 회사 내용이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그런 말을 해요. 이 친구가 만 삼천 원 이하에서 출발하면 사자고. 자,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상장 첫날 팔월 십일 날 만 삼천 원 이하에 정말로 상장을 해서 우리한테 기회를 줬어요. 그죠? 시초가 매수를 해가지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됐냐면 나중에 주가가 크게 올라가고 나서 삼천억치 물량이 나오면 빠지겠죠. 그죠? 그래서 보면은 파란색 화살표가 떠 있어요. 제가 말씀드리죠. 오천억짜리 overhang 이슈가 있기 때문에 주가는 빠진다 라고 방송을 하죠. 그렇게 해서 우리는 오백 퍼센트대 송을 하면서 방송 촬영 전에 문자 알람을 먼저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제가 드리는 타점 신호들 받아보셔야겠죠. 그런다면 팔월 달에 만 이천 원대 큐리옥스를 매수해서 구월 달에 한 달 만에 오백 퍼센트 넘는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일은 항상 있지는 않지만 제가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하거든요. 주식을 보면서 지금 시장 트렌드를 보면서 바이오주가 올라갈 거를 캐치한 거 제가 제일 빨랐을 겁니다. 현대차 기아가 value up 정책으로 올라갈 거라는 거, 삼성 하이닉스도 반도체 이슈로 올라갈 거라는 거, 셀트리온에서 제가 계속해서 타점들을 드리는 것들은 공부의 결실이에요. 대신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공부한 거를 나눠주는 채널과 함께 주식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의 수익이 성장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저도 여러분들 덕분에 공부해서 수익이 저도 많이 나야 되지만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행복해지는 만큼 저도 행복해질 거고, 게다가 저는 한 가지 더 얻어가겠다는 겁니다. 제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나눠주기 위해서 문자 무제한 요금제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노력을 나눠드리는 대신에 오늘부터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하단에 공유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링크를 복사할 수 있고요. 카톡이나 문자로 주변 친구들, 가족분들, 소중한 사람들한테 영상 나눠줘가지고 너 한번 이 채널 영상 꾸준히 볼래? 아니면 너도 문자 알람 신청해서 나랑 같이 종목 한번 매매해보자. 누가 수익 더 많이 내나 한번 해보자. 이런 식으로 매매하신다면 정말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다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라고 소문 좀 내주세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종목들 나눠드려 볼게요. 그러면 이어서 제가 분석 중이던 기업 이어서 분석을 도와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잘 들어보셨나요? 삼성전자는 두 가지 이론이 강한 편입니다. 추세 이론이라고 해서 지금부터 이렇게 만드는 추세의 중심선을 회귀하는 회귀선 이론, 파동 이론이라고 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주가가 올라가면 육만 삼천 원, 사천 원 정도가 갈 수 있는 현실적인 목표 주가라고 얘기하는 부류가 있고요. 저도 여기에는 굉장히 많은 공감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과거 차트를 활용하는 분들이 계시죠. 과거에 삼성전자가 지지를 했던 공간이 있습니다. 이 지지선은요, 많은 매물대와 그리고 평균 단가가 엮여져 있기 때문에 칠만 이천 원보다 평균 단가가 높으신 분들 비중이 생각보다 많으신데, 여러분들 그 가격까지 당연히 돌아와야겠죠. 그래서 차트가 칠만 이천 원까지는 쉽게 올라간다고 보는 부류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업의 가치를 보면 칠만 원은 당장 찍어도 모자라요. 기업의 가치는 팔만 원에서 십일만 원까지 존재하기 때문에 삼성전자는 지금부터 십일만 원짜리까지 주가가 올라가도 고평가는 아니에요. 다만 기술에 대한 부재 때문에 지금 저평가 구간에 와 있는데 삼성전자 임직원들, 연구원들이 열심히 해서 기술 발전을 이루는 게 필요하긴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주총회 때 무슨 얘기를 합니까? 회사가 발전되기를 바래서 매운맛, 쓴맛을 멘트로 우리가 삼성전자 임원들한테 쏟아냈죠. 그걸 반영을 해주겠다고 약속을 하면서 받아낸 게 자사주 삼 차 계획이에요. 이제 자사주를 매수해주면서 주가가 올라갈 텐데요. 중요한 거는 목표 주가라는 게 있어서 이런 주가까지 올라가겠지라고 예상은 할 수 있지만 확실히 떨어지는 공간을 알 수 있는 방법을 하나 드렸어요. 세력이 매도하면 확실하게 주가가 떨어지는 게 분명하기 때문에 제가 구독자분들과 확실하게 매도해야 되는 자리를 드리겠다는 거라서 세력의 매도 신호가 나오면 저랑 같이 매도를 해요. 그래서 단기적으로 세력들은 육만 삼천 원에서 칠만 이천오백 원 정도를 목표로 움직일 겁니다. 주가가 무거워지면 던지기 시작할 거거든요. 그때를 봐야 되는데 삼성전자의 고점 때 특히나 누가 파냐면 외인이 크게 매도를 합니다. 근데 올라갈 때 매수하는 외국인이 바보 매매를 많이 하는데 바보 매매에 대해서는 내일 차근차근 설명을 드릴 거고요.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이고 내일 방송 보러 오실 수 있게 내일은 재밌는 내용들도 준비해 볼 테니까 한번 오늘 내용도 공부해 보시고 내일은 내일의 공부도 한번 얻어가 보시면서 저희가 삼성전자를 매도하는 그날까지 방송을 계속할 거예요. 같이 매도하는 날까지 영상 보러 오시기 바랍니다. 세력버스였습니다.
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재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